권혁성 원장의 한방톡.
한방톡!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혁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유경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손목 통증입니다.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선생님, 제가 얼마 전에 뉴스를 봤는데 그 가상화폐 열풍 때문에 지금 시끄럽잖아요.
네.
근데 이 시세표를 확인하느라고 사람들이 계속 스마트폰을 손에 놓지 않고 이걸 바라보다가 VDT 증후군 주의보가 생겼다.
그 정도로 열심히 해요?
그 타이틀이 걸려있는 거예요, 기사에.
네네.
그래서 이제 VDT 증후군이 뭔가 했더니 오늘 우리가 손목 이제 통증 관련해서 이야기할 건데 이 얘기를 먼저 지금 짚고 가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손목 아픈 환자들이 최근 들어서 굉장히 많아지고, 그 다음에 어깨까지 오는데 이제 주로 손목 통증이 많이 오는 이유는 생활 습관이거든요.
네네. 많이 써서 그렇겠죠.
그렇죠. 그리고 컴퓨터, 그 다음에 스마트폰, 뭐 이런 것들, 다른 데는 별로 움직이지 않고 손만 많이 쓰는 그런 부하가 걸려서 손목 질환이 많이 오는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네네.
VDT 증후군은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컴퓨터 단말기로 인해서 오는 증후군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스마트폰, 컴퓨터, TV 이런 요즘 그런 단말기 때문에 생기는 신종어가 됐죠.
VDT.
그래서 이 질환이 최근 들어서 이제 스몬비족 이런 이야기가 나왔었어요.
네네. 스몬비족.
예, 스마트폰
좀비.
좀비. 그래서 스몬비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네네.
저도 이제 길거리 가다가 카톡 같은 거 급히 하다 보면 가다가 있으니까 급하니까 걸어가면서 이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하세요. 이거 우리 남편도 운전하다가 이렇게 문자 답을 하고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굉장히 위험하거든.
제가 엄청 화내거든요.
예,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요즘 AI 쓰시라 그러세요. 문자 보내죠? 그럼 문자 보내주는데.
네네.
네, 그래서 그런 그 질환들 때문에 사고도 굉장히 많아지고 사고뿐만 아니라 질환들이 많아져서 스마트폰 중독에 대한 VDT 증후군에 대한 관심이 최근에 굉장히 높아졌고요.
네네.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VDT 증후군이라는 게 꼭 이제 손목과 관련된 것만이 아니라 이제 그런 이제 영상 기기들을 보면서 일어나는 전반적인 병에 대한 이야기네요.
네. 네, 맞습니다. 이제 가장 짧게는 근골격계 질환이 유발이 되죠.
네.
많이 쓰는 스마트폰 때문에 오는 엄지족 이러면은 뭐 손목이 아프게 되죠. 그래서 손목을 과도하게 쓰게 되고, 그다음에 목 디스크, 이제 우리가 스마트폰을 볼 때 똑바로 안 보잖아요.
자세. 네. 음,
숙이고 보기 때문에 목에 부하가 걸리는 것.
음,
그것뿐만 아니라 뭐 우리 게임 같은 거 하거나 컴퓨터 할 때 똑바로 앉아서 안 하잖아요. 자세가 안 좋으니까 허리에 문제.
네네. 음,
이런 근골격계의 문제가 오는 것부터 시작해서 두 번째는 정신적인 어떤 문제까지.
중독이네요, 그러면.
그렇죠.
중독 문제구나.
중독이니까 뭐 못 끊는 어떤 그런 중독도 있지만 스마트폰 없으면 불안하지 않아요? 저도 조금 중독이 있나 봐요. 스마트폰이 옆에 없으면 불안해요.
불안하죠. 불안하죠.
혹시 문자 올지 모를까? 그래 계속해서 문자 확인하거나 이렇게 하게 되죠.
음, 음,
그런 사회적인 문제, 불안, 우울, 심지어는 불면증, 뭐 이런 것까지 오는 모든 질환을 우리가 VDT 증후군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여기 되게 다양한 병이 담겨져 있어서,
네. 증후군이라고 붙인 거예요.
그러네요.
네.
그러면 이제 오늘 우리는 이제 손목 통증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네.
뭐, 제일 대표적인 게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제 손목이 아프다라고 하면 이제 크게 세 가지 정도, 뭐 더 많은 질환이 있는데 우리가 세 가지 정도로 오늘 좀 소개해서 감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세 가지를.
예, 예. 그래서 이제 뭐 좀 생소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carpal tunnel syndrome이라 그래서 이제 수근관 증후군.
네네.
우리 이제 손목에 보면 힘줄이 튀어나와 있잖아요.
네네.
여기로 지나가는 신경근 뭐 이런 쪽이 압박을 받아서 오는 그런 수근관 증후군.
음. 아, 이게 손목 터널 증후군이라고도 하네요. 아, 이건 좀 익숙한데 수근관 증후군이라고 하시니까 조금 낯설게 느껴졌어요.
네네네. 네. 그래서 저희는 carpal tunnel syndrome이라고.
카파터널이라는 말을 이제 많이 쓰시고, 또 손목 터널 증후군 이게 익숙하네요.
네, 네. 그 말이 이제 예, 번역을 하면 수근관 이러면은 한자어고요.
음, 음, 뭐 섞였네요.
손목 터널 이러면은 그렇죠.
<laughs>
<laughs> 뭐 한글로 이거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네네. 음,
그거 외에 이제 엄지족들이 많이 오는 이제 방아쇠 손가락, 손가락이 딱딱 걸리는 방아쇠 손가락 또는 이제 환자들이 그 건초염, 건막염 이런 것들로 인해서 통증이 있는데 그 통증들이 다 다르고 예후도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감별하고 내가 아픈 손목의 문제는 뭔가 이렇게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건초염도 많이 들어봤죠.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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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러면 첫 번째 수근관 증후군부터 시작해 볼까요?
예. 수근관 증후군은 어떤 거냐 하면요.
네네.
방금 짧게 설명을 드렸지만 우리 손은 손으로 이렇게 가기 위해서 혈관과 힘줄과 신경 모든 게 다 지나가야 되잖아요.
음, 연결돼 있어요. 네네.
그죠? 근육도 지나가고요.
음, 음.
그런데 힘줄과 그다음에 신경이 한꺼번에 가운데로 지나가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 손가락 요 움직였다 폈다 할 때 손목에 안쪽으로 보면 이게 튀어나와 있는 인대가 있잖아요.
네네. 네.
그죠? 여기가 지나가는데 관이 형성이 돼 있어요. 그걸 손목 터널, 수근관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관이 과도하게 이렇게 신전이 되면 거기에 염증 반응이 생겨요.
수근관. 네네.
그리고 여기에 충격을 받게 되면 또 염증 반응이 생길 수 있죠.
네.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뭐 그 컴퓨터 같은 거 장시간 고정해서 하게 되면 굉장히 긴장이 되겠죠.
많이 하고.
그거 외에 이제 뭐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관절염 환자들 또는 당뇨나 이런 대사질환 환자들은 염증이 또 쉽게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런 염증에 의해서 여기가 두꺼워지면 압박을 받죠. 관이 좁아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신경이 눌리니까 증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네네. 그 왜 타이핑을 그냥 일시적으로 오늘 좀 많이 쳤다 이러면 좀 뻐근하고 아픈 거 있잖아요.
네.
근데 이런 거는 이제 그 정도가 아닌 거죠?
예, 근육통으로 올 수도 있고요.
네네.
많이 쓸 수도 피로로 올 수 있는데 확실하게 그 수근관 터널 증후군은 증상이 확실하게 옵니다. 뭐 감별할 때 봐야 되는 거는 첫째, 엄지, 둘째, 셋째 손가락, 이 세 개의 손가락이 네 번째, 예, 1, 2, 3 손가락, 네 번째도 반 정도까지 손가락에서 약간 저리는 느낌이 온다.
엄지, 둘째, 셋째. 네.
피가 안 통하고 저리는 느낌 아시죠? 그리고 감각도 좀 둔해지는 느낌이 온다.
네.
그런데 이게 낮보다는 밤에 조금 더 심한 것 같다.
더 그런다.
그러면 내가 그런 터널 증후군이 있나? 라고 이제 먼저 딱 의심을 해야 되고요.
아, 이게 손목이 아픈 게 아니라 증상이 손가락 끝에서 오나 봐요.
예, 저린 느낌부터 와요.
네.
그러면서 어느 날 갑자기 병뚜껑을 이렇게 뚝 딸려는데 힘이 쑥 빠져가지고 안 되는 거예요.
아,
컵을 들었는데 갑자기 힘이 쑥 빠져서 컵을 놓치려고 해요.
떨어뜨리고,
그래서 이런 일이 생기면 사람들이 대부분 놀래거든요. 내가 왜 이러지? 그런 증상이 나타나고요. 갑자기 운전을 하고 있으면 막 손이 저리기 시작해요. 그리고 네, 섬세한 동작을 하는데 이게 손이 말을 잘 안 들어요.
위험할 수도 있구나.
뭐 바느질 같은 거 있잖아요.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뭐 걸레를 짜거나 뭐 세게 쥐려고 하면 타는 듯한 통증이 찌릿찌릿 느껴진다. 이러면 carpal tunnel syndrome을 의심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알아볼 그 손목 통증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의사 선생님들도 증상만 보고 <laughs> 어떤 증상인지 판단하시기가 되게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예, 그렇지만 증상을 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많은 병들이 증상을 보고 일단 우리가 룰 아웃이라 그러죠. 의심을 하죠. 모든 범인은 증거를 남긴다.
어, 어, 어.
수사의 철학이죠. 증거 없는
그래서 여기는 어떠십니까? 언제부터 아프셨습니까? 이거 꼬치꼬치 깨물,
그렇죠. 그 나타나는 증상이 있으면 원인을 찾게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그 증상을 포착하는 게 유능한 수사관 또는 유능한 의사가 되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그래서 의심이 되는 질환들을 일단 쭉 룰 아웃 한다 그러죠. 적어놓고 애매한 병들은 증상이 다 비슷비슷한데 진단이 다른 것들 있잖아요.
음, 음,
그런 것들을 감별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들을 시도해서 이제 확진하게 되고요.
음, 음.
더 확실한 거는 거기에 맞는 치료를 했을 때 환자가 좋아진다. 그러면 거기에 맞는 거죠. 그렇게 확진을 또 할 수 있죠.
네네. 그럼 우리 이 손목 터널 증후군은 어떻게 진단을 하나요?
네. 가장 우리 증상적으로 우리가 볼 때 이제 팔렌 검사라고 하는데 뭐 어려운 검사가 아니고요.
네. 음,
손목을 손등 쪽으로 말고 손바닥 쪽으로 90도를 이렇게 꺾어요.
네네네.
손바닥 쪽으로.
네.
그러면 여기에 터널이 압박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안쪽으로 이렇게 꺾으라는 거죠.
그렇죠.
기역자로.
꺾어서 90도로 해서 두 손목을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네. 음,
손등을. 예, 손등을 붙여서 코까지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손등을 서로 마주. 네네. 이게 어렵나요?
이게 그림이
이게, 그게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하면 저려와요. 처음에 되기도 하는데 손가락이, 손이, 예.
어디가 저려요? 손끝이.
아까 저기 저린다 그랬죠. 그런 쪽으로 저리고 불편한 증상이 오고요.
네.
그것뿐만 아니라 그 손목 있죠. 우리 피디님 막 저린가 봐요. 터널 신드롬이 있군요.
<laughs> 피디님 워낙 많이 작업을 하셔가지고.
<laughs> 의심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네, 아까도 보니까. 그 다음에 신경타진 검사라 그래서 손목 그 힘줄 있는 부위 있잖아요.
네. 네.
거기를 이렇게 두드려 보는 거예요. 꼭 고무망치 아니라도 우리가 손가락으로 세게 두드려야 돼요. 안 아프잖아요. 근데 이 신드롬이 있는 분들은 저리는 증상이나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아, 네네네.
그리고 바로 그 부위를 심하게 압박하는 거, 누른다.
네. 네.
우리 눌러도 심하게 누르면 나중에 피가 안 통해서 그런 거 하잖아요. 딱 열면은 쫙 저리는 느낌 오죠.
그쵸, 그쵸. 어릴 때 맨날 아빠 해줘, 이렇게.
옛날에도 많이 해봤죠. <laughs> 예. 근데 그 가운데 정중신경 지나가는 터널이 있는 부위를 심하게 압박하면 통증이나 저림 증상이 나타난다.
응, 응, 응. 네.
그리고 감각장애가 있는지 바늘 끝으로 찔러보는 것.
아픈가 안 아픈가.
그렇죠.
어.
살짝 살짝. 그래서 감각의 부위에 따라서 감각의 차이가 나는지를 보는 그런 검사, 이런 걸 통해서 알 수 있고요.
어. 네네.
의학적으로는 확진을 할 때 신경전도나 근전도 검사가 있어요.
네. 네네.
그러니까 이제 신경이 얼마나 마비가 됐느냐를 보는 건데, 이게 또 그렇다고 확실한 이 소견에서 이상이 없다라고 해서 그 신드롬이 아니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여기에 이상이 있으면 또 신경이 눌리는구나로 확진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손목 통증을 이렇게 마무리할까요, 선생님?
네, 그러시죠.
네.
지금까지 진행의 권혁성, 제작의 김미옥,
서유경, 박송이었습니다.